안녕하세요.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시카입니다. 오늘은 하이닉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면서 외국인 기관이 싹쓸이 매집 중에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추천주도 드리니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SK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처음 브리핑 드리는데 제가 맨날 어, 했던 말을 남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계속 초반 영상에서 언급드리니까 다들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아서 그런 내용은 싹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내용만, 종목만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닉스 혹시 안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삼성전자와 더불어 함께 가는 우리나라 대표 기업 중에 하나죠. SK하이닉스. 그러나 잠깐 우리에게 실망감을 주었다가 빠르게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역시나 든든한 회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역시 우리나라는 대기업이 짱이에요. 자, 여기서 하이닉스를 지금 제일 유의 깊게 살펴봐야 되는 이슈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SK하이닉스가 사실 조금 삼성전자에 비해서 어, 여러 가지 사업 분야를 하고 있지 않아서 크게 뭐 이슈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러한 이슈로 어, 주가가 더 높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닉스는 그 안에 클라우드를 자체 플랫폼을 쓰고 있었어요. 뭐, 뭐 예를 들면 뭐 하이닉스 자회사에서 만든 프로그램을 쓴다던가 뭐 그러한 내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랑 딜을 하겠다는 거죠. 딜을 해서 서로의 공생관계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것도 있어야죠. 그러니까 자체 폐쇄 클라우드 운영 중인 SK하이닉스가 엠에스 클라우드를 적용하고 마이스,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를 적용하고 give and take deal을 하겠다. 자, 그러한 딜의 결과가 무엇이냐? 거래 규모가 연간 삼 조입니다. 연간 삼 조이면 지금 현재 하이닉스가 작년에 호황이었는데 그 호황 대비해서의 거의 매출이 십 퍼센트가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 주가로만 계산한다 하더라도 업사운드가 십 퍼센트 이상은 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한 에이아이 비즈니스를 추진하고자 하는 에스케이그룹의 큰 그림이 아닌가라는 이슈가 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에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를 납품하고 그것을 대가로 클라우드를 우리가 사용하겠다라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 엠에스, 그 마이크로소프트는 아마존에 이어 세계 이 위 클라우드 업체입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 이거 많이 알고 계시죠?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 역시 엠에스 클라우드를 적용하긴 했지만, 어, 이게 삼성전자랑은 솔직히 대립구도이긴 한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러한 파운드리 업체로서는 아직 크게 두각을 드러내고 있지 않아서 이번 계약이 성사될 경우 제조업체와 클라우드 업체가 give and take 주고받기 하는 첫 사례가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더 가능성이 높은 거겠죠. 삼성에 반해서는. 그래서 한 업체 관계자는 최근 클라우드 사업을 공격적으로 확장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미국 제재를 받고 있는 화웨이를 데, 이거 역시 그러한 거죠. 고래 싸움에 등이 새우등이 터지는 게 아니라 새우가 용이 될 수 있는 약간 그러한 거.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지난 팔월 엠에스와 이런 사례가 있는 거예요. 엠에스와 티에스엠씨의 협력 사례가 부각되고 있다. 양사는 별도 이노베이션 랩을 공동 구축, 엠에스 클라우드 반도체 설계 환경을 최적화시켜 나가는데 활용하고 있다. 서로 윈윈이 되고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사실 하이닉스가 사실 약간 주춤했던 건 디램의 수요가 변화가 없어서였죠. 그러니까 어, 팔아야 되는데 못 팔고 있으니 당연히 매출이 줄어들고 그것 때문에 주가가 하락했는데, 자, 여러분 드디어 디램 주문이 육 개월 만에 재개됐다고 분석됐습니다. 어, 회사에서 구축하고 쌓아놨던 디램의 물량이 줄어들면서 이제 점점 수요가 높아질 거라고 추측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매출은 늘어나겠고, 저희 하이닉스가 그렇다고 매출을 안 해서 재고가 없냐? 그것도 아니죠. 저희 그 재무제표를 살짝 살펴보면 제품으로 제품화되어서 창고에 쌓아놓은 물량이 충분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사려는 사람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이닉스는 매출이 생각보다 더 클 수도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면서 하이닉스 앞으로 쭉 우상향해 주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한화솔루션도 언급했다시피 지금 현재 시장이 어떻습니까? 자, 개인만 사고 있는 추세에 기관이란 연기금이 계속 팔고 있습니다. 파는 금액 대비, 아, 이분들이 팔기만 할까요? 사는 분야도 있겠죠. 자, 하이닉스도 봅시다. 지금 장을 현재 시각이 세 시 삼십팔 분으로 장이 마감해서 집계가 되었어요. 자, 보이시나요? 기관계가 그래도 계속 사고 있는 모습? 어우, 빨간색밖에 보이지 않네요. 잘 살펴보세요. 개인들 대비 얼마나 많이 매수세에 동참해주고 있는지 여러분들 요거 계속해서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천주 드리기에 앞서서 혹시 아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제가 알루코 소개드렸어요. 알루코 시월 오일 사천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사천백 원 부근에서 매수하신 분들 오늘 지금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매수가 대비는 거의 한 대략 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라고 판단하고요. 수익이신 분들, 자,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다른 추천 종목 한번 매수 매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도 파크 시스템 제가 언제 추천드렸나요? 오일날 똑같이 추천드렸어요. 육천, 육만 팔천 원 부근에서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어, 자, 제가 요날 추천드렸죠? 요날 추천드렸는데 육만 팔천 원 여기 충분한 매수 기회가 됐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매수가 대비 현재 약 어, 수수료 감안하더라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라고 생각하고, 어, 요것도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다시피 일부 수익 실현하시고, 요거 같은 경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뭐 요러한 반도체가 점점 점차 더 소형화됨에 따른 현미경이 추가적으로 공급이 증대가 필요하다, 그러한 회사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제가 아까 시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연일 매도 행사를 함에도 불구하고 기관계는 또한 수급이 계속 들어와주고 있어요. 여러분, 요렇게 시장 빠, 빠질 때 기관이 어디를 주의 깊게 사고 있나 꼭 한번 살펴보셔서, 어, 추후 자신이 혼자 매매를 하더라도 살펴보시는 습관 들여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서 어쨌든 추천주만 받아가실 게 아니라 자기가 앞으로 혼자 매매를 함에 있어서의 도움되는 팁들 얻어가셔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수급, 지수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으니 한번 캐치해서 배워가시길 바라면서 어, 새로운 종목이에요. 솔본입니다. 오늘 시장이 빠져줌에 있어서 제가 생각한 추천가가 온 것 같아요. 사천오백 원 이하의 주가가 지지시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워낙 바닥주이고 제가 다른 영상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렸으니 다, 다른 영상, 오늘 영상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어제 말씀드렸어요. 삼만 원 부근 수급 지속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다. 지지할 것이다. 매수 혹시 하신 분들 계실까요? 역시 오늘도 기관은 연일 매수하고 있어요. 요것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매우 좋지 않은 모습으로 가고 있으니 음, 다른 종목이 막 연일 상한가를 가는데, 자, 상한가 가는 종목 계속 제가 살펴보라고 말씀드렸어요. 개수는 마-, 많지만 정말 실속 있는 종목들이 가는 게 아닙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시간, 시장이 빠지면 내가 사고 싶어 했던 종목이 내려올 거예요. 같이 내려오면 그 종목 추가 매수할 기회가 옵니다. 라고 생각하고 좋게 받아들이시길 바라면서 남은 이틀 남았어요. 내일 같은 경우 어, 방탄소년단 관련주죠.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내일 상장하니 그거에 관한 종목들 유의 깊게 한번 살펴보시고, 최근 사실 그 신규 상장된 종목들이 보호 물량이 풀리면서 좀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고선 이게 만약에 내일 상장되는 종목은 어떻게 될지 감안하시고 조금은 보수적으로 멀리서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 언급드립니다. 신규 상장주는 정말 제가 분석해서 확신이 드는 종목만 하세요. 여러분 매우 리스크가 크고 점차 점차 예전 같은 경우 보호 물량, 그 보호 예수 기간이 길면 길수록 그렇게 배정되는 개수가 많아서 사실 엄청 길게 해서 많이 받아가거든요, 기관들이. 근데 최근에 신규 상장되는 종목들을 보면 대부분 그 보호 예수 기간이 짧으면서 조금 받아가도 되니까 기관계들이 그렇게 크게 적극 매수에 가담하고 있지는 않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 시장에서도 즐겁게 즐거운 매매 하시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오늘같이 이러한 알루코 같은 것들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알람 설정 해주시면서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